안녕하십니까. 삼성전자 너로 정했답니다. 삼성전자 주사업이 무엇이냐? 바로 반도체입니다. 반도체 없이 사 차 산업이 가능하냐? 글쎄요, 불가능합니다. 삼전 꾸준히 모으면 크게 보답할 주식, 중장기 전망으로 해야 진가를 아는 주식. 물론 그 안에도 주가 상승으로 인한 차익 등을 실현해 줍니다. 올해 고점에서 들어오신 분들 두 달도 안 지났습니다. 우량주 사시고 두 달 안 됐는데 떨어졌다고 너무 근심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. 삼성은 장기 우량주이니까요. 어려우시겠지만 편안한 마음 가지시고 오를 때까지 기다려보시면 어떨까요? 언론에 이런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. 올해 삼성전자 주식에 십삼 조 몰빵한 개미들. 수익률은 마이너스라고. 재밌는 게요, 댓글들을 봤는데요. rebalancing 한다고 개인 투자자들 떨궈내려고 기사 썼다. 개미들 능욕하는 기사 기관이 사주해서 쓴 거다. 뭐 이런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. 그러니 역으로 슬슬 추매 타이밍이다. 오천만 원 더 사야겠다 하시고, 삼성전자는요, 파는 게 아니고 같이 커나간다고 생각합니다. 함께 같이 나가는 거죠. 저는 이 하락장에서도 수익률 육십오 퍼센트를 아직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는 매도 타이밍을 보지 않습니다. 언제 팔아야 할지 생각하지 않거든요. 저는 장기 최소 십 년이거든요. 이런 부정적인 기사들 보면 꼭 매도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 기사에서 분위기 안 좋다, 불안하다, 마이너스다, 팔아야 한다라고 하면 이게 페이크 뉴스일 수도 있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. 이럴 때가 주식을 사야 한다는 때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실제로 사시고요. 기관이나 외인이 살짝 뉴스에 뭐 흘리는 거죠. 안 좋은 상황 흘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떨려서 팔게 되면 싼 값에 아싸 하고 사겠죠. 네, 저라면 안 팝니다. 이런 기사에 꿈쩍 안 하면 기관과 외인은 주식을 비싸게 사야 되고 그 이득은 우리가 보게 되죠. 그러니 저는 안 팝니다. 판단은 투자자님들이 하시지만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. 그럼 반대로 매수 타이밍은 언제냐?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. 어, 댓글들에도 물으시고 뭐 많이 나오는데요. 바로 이런 기사들이 나올 때입니다. 기사나 유튜브 댓글, 네이버 공시, 토론방 등에 부정적인 댓글들이 쏟아질 때, 요럴 때, 네, 이럴 때 매수 타이밍입니다. 이게 작전일 수도 있거든요. 선동일 수도 있고요.
보통 지난 일 년간의 경험만 축약해서 봤을 때요. 댓글에 이렇게 쓰죠. 안 오르고 뭐 더 떨어지는데요. 오른다면서요. <laughs> 지금 팔고 뭐 더 떨어질 때 사세요. 이게, 이게 쉽나요? 이걸 맞출 수 있나요? <laughs> 뭐하러 안 팔고, 있, 안 팔고 있어요? 계속 떨어지는데. 예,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곧 하락장을 끝내고 상승장으로 넘어가더라고요. 참 희한하죠. 주식시장이 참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역시 판단은 개인의 몫인데요. 제가 틀릴 수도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. 저는 잘 되었으면 좋겠어서 드리는 말씀 그뿐입니다. 기관이 팔죠. 외인이 팔고. 그럼 기관과 외인이 왜 파냐고요? 물으신다면 기관과 외인이 하는 일이 원래 그렇습니다. 짧은 시간 사고 팔아 이익을 남기는 일을 하는 게 외인과 기관이 하는 일입니다. 그런 거 하려고 있는 집단이죠. 네, 먹고 살아야 하는 행위이죠. 그냥 자기들 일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. 이득을 위해 피도 눈물도 없는 거죠. 안 팔고 길게 주식을 가지고 가면 기회비용과 그에 따른 리스크가 어, 짧은 기간에 사고 파는 것보다 훨씬 많이 발생할 겁니다. 네, 그러니까 잘 못하고 안 합니다. 회사 운영하려면 짧은 시간 내에 사고 팔아 눈앞에 보이는 이득이 있어야죠. 이익을 남겨야 월급도 나오고 회사도 유지하지 않겠습니까? 성과를 내야 되는데 기회가 있을 때 치고 빠지는 게 당연합니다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삼성전자 주식을 많은 물량 매도했다면 기관과 외인이요. 더 이상 팔 게 없죠. 그럼 사야 됩니다. 삼성전자는 안 살 수가 없거든요. 이때 하필 어, 기관과 외인이 파는 걸 보고 개인들이 떨려서 같이 손해보고 막 매도를 해버리네요. 그러면 개인과, 개인은 손해를 보겠지만 피눈물을 흘리지만 외인과 기관은 싼 값에 주식을 사게 됩니다. 그리곤 다시 오르면 팝니다. 그럼 개인은 또 물타기 흔들려서 파니까 또 주가 떨어지네 하고 겁나서 또 팔죠. 손절합니다. 이거 반복입니다. 그러니 안 팔고 계시면 외인 기관이 비싸게 사게 되고 그만큼 우리에게 수익이 증가되는 거죠. 삼성전자는 우량주인데 그 정도 버틸 마음으로 삼성전자 주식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삼성전자 종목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 특징 중 삼성을 단타치러 들어왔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게, 이게 맞다고 봅니다. 기본 십 년 보고 장투한다고 장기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중간에 떨구고 나가봐야 싼 값에 기관과 외인이 매수해서 차익을 실현하는 것 뿐입니다. 잘 참고 잘 가지고 계시다가 십만, 십일만, 십이만, 올해 목표 주가가 원래 십이만 원이었어요. 삼성전자가. 이때 슬쩍 한번 뭐 팔아줄까? <laughs> 기관 외인한테요. 이런 마음으로 비싸게 실제 팔고 넘겨주면 우리 이득 보고 그동안 개인 투자자 피눈물 나게 하고 재미 본 기관, 외인들 비싸게 사게 만들어서 통쾌함까지 얻고 일석이조 아닙니까?
지금은 단기 급상승해버린 삼성전자를 국민전자니 뭐니 말하지 않습니까? 비투, 주식시장, 과열 뭐 이런 것 때문에 단기 급상승했다고 보고 음, 이런 상황들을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려고 이런 세력들이 주가를 꾹 누르고 있다고 생각도 듭니다. 이렇게 꾸물꾸물거릴수록 아, 어, 지지한, 지지부진한 횡보가 계속될수록 이 기간이 끝나면 언제 그랬, 그랬냐는 듯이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. 꾸물거림이 더 많을수록요. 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냐, 있냐고요? 작년에도 그랬고요. 그걸 떠나서 삼성의 가치와 사업 비전은 그대로인데 호재가 그렇게 많은데 이 시장이 가만두지 않는 거밖에 생각이 안 들거든요. 시장이 가만두지 않아서입니다. 처음에 언급했지만 삼성전자 주 사업이 무엇이냐? 바로 반도체입니다. 반도체 없이 사 차 산업이 가능하냐? 불가능합니다. 인공지능이던 뭐든 그냥 땅에서 샘솟는 게 아니잖아요. 상상에서 얻어진 기술들을 반도체라는 걸로 만들어서 실현을 해내야 됩니다. 반드시 반도체가 있어야 되죠. 뭐 물건이 있어야 실체도 있죠. 로봇이 뭐 그냥 있습니까? 다, 다 안에 반도체인데. 상상만으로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그 물건들을 개발하고 만드는 기업과 업체들이 팹리스 기업이라고 하고요. 상상하는 것들을 기술 개발하는 업체들입니다. 파운드리 사업은 그 상상한 기술 개발을 반도체로 만드는 기술 또 사업을 말합니다. 인공지능, 파이브지, 자율주행 자동차 이런 거 반도체 없인 절대 불가능합니다. 그럼 삼성이 반도체 사업을 잘하고 있냐? 아주 잘하고 있죠. 네. 연간 수조 원을 투자하여 파운드리 사업 시장에 투자하고 있죠. 미국이고 뭐 본토에다 막 생산 설비 뭐 하려고 협의 중에 있죠. 네. 모바일 에이피, 낸드 플래시, 자동차 전장 사업, 뭐 세계 일 위 디램 메모리까지 열거하자면 너무나도 사업 분야가 많습니다. 아마 지금 제가 말하면서도 빠뜨린 게 있을 거예요. 심지어 올해는 반도체 호황기까지 와서 일 분기 이후엔 공급 대비 수요가 많아질 예정이고 그만큼 가격 상승이 되는 거죠. 그 상승분은 삼성의 수익이 잡히고 그것은 우리 주가에 반영이 됩니다. 삼성 주식을 가지고만 계신다면 우리의 자본이 쑥쑥 상승하는 거죠. 반도체 호황이 주가에 이미 선 반영이 되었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하지만 이 분기, 삼 분기, 사 분기 수익이 과연 반영이 되었을까요? 얼마 수익이 날지도 모르는데 이게 실현이 되었을 때 폭발성 주가 상승, 그리고 이 상승장은 아무도 못 말립니다. 이런 상황이 오면 지금 이 인내에 달콤한 열매를 따실 수 있으십니다. 춤추실 상황이 나오는 거죠. 댄스 가는 거죠.
일각에서는 반도체 호황기 이득으로 지금보다 삼백 퍼센트 오를 가능성을 얘기합니다. 이천십오 년부터 십칠 년까지도 반도체 호황기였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네, 이 년 이내 시 삼백 퍼센트 상승 예감도 가능하다고 하네요. 이런 소식들을 생각해 보면서 삼성전자의 가치를 판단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업의 비전이 확실한 삼성전자에 좋은 투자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상 삼성전자 너로 정했다 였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